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분할 매각과 일괄 매각입니다. 자, 분할 매각. 채권자가 채권담보의 목적으로 채무자로부터 여러 개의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받아서 그 위에 저당권을 설정하는 경우인데 이것을 공동저당 또는 공동담보라고 한다. 여러 부동산을 담보물로 제공하는 거죠. 공동담보의 경우에 경매를 신청하게 되면 담보 목적물 모두의 경매가 진행됩니다. 이 경우에 각각의 물건마다 사건 번호 외에, 하나의 사건 번호 외에 물건 번호를 부여하여 개별적으로 입찰에 붙여지는데 이것을 분할 매각이라고 하며 공동담보의 입찰은 분할 매각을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분할 매각을 다른 말로 개별 매각 이렇게 부릅니다. 개별 매각. 그러니까 개별 매각의 경우는 결론적으로 사건 번호 하나에 여러 개의 물건 번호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이거를 분할 매각 또는 개별 매각이라고 한다 이거예요. 근데 뭐 2019 타경 1, 2, 3, 4에 물건번호 1번, 2번, 3번 뭐 이렇게 있다. 이거를 개별 매각, 이걸 사건 번호라고 부르고요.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물건 번호라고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개별 매각인 물건의 경우는 사건 번호만 쓰면 안 되고요. 물건 번호까지 명확하게 잘 정확하게 쓰셔야 됩니다. 자, 이게 이제 분할 매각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일괄 매각이에요. 같은 공동담보라고 하더라도 여기처럼 공동담보는 공동담보인데 공동담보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토지와 그 위에 있는 건물이 공동담보물이 됐다 이거예요. 토지 위에 바로 건물이 있어요. 이런 경우 같이 그 부동산의 위치, 형태, 이용관계 등을 고려해서 동일인으로 하여금 토지와 건물을 같이 매수하게 하는 것이 고가로 매각할 수 있다고 판단되거나 또는 분할 매각을 하는 것이 현저한 가치 감소를 가져올 경우는 경매 신청권자 신청이나 법원의 직권으로 일괄 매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일괄 매각한다. 그러니까 토지와 건물이 있는 공동담보 잡혔는데 토지만 팔아버리고 건물만 팔아버리면 둘 다 물건에 대한 가치가 떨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뭐 그걸 막기 위해서 일괄해서 매각한다. 이걸 일괄 매각이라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사례를 한번 보면, 자, 사례 해가지고요. 2008 타경 38616, 이걸 사건 번호라고 하고, 사건 번호 하나에 물건 번호가 여러 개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사건의 경우 실질적으로 물건 번호가 1번, 2번, 3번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물건 번호가 여러 개. 이걸 뭐라고 하냐면 개별 매각, 분할 매각이라고 한다 그러네요. 자, 부동산 소재지는요. 부동산 소재지는 서울 관악구 신림동 르네상스 복합쇼핑몰 2층 2060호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물건 내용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물건은 1번 물건이에요. 여러 개 있는데 총 3개 중에서 1번 물건. 그러니까 1번 물건도 있고 2번 물건도 있고 3번 물건도 있다. 이런 얘기네. 총 3개의 물건이 나와 있는 개별 매각이다. 등기부상 권리관계에서 말소기준권리 찾아보니까요. 저당권이 여기가 말소기준권리네요. 저당권이 말소기준권리고, 그리고 그 저당권에서 임의경매 신청한 사건입니다. 행텐코리아가 경매를 넣었어요. 역시 말소고. 이렇습니다. 자, 뭐 임차인 내용이 있는데 보니까 뭐 사업자 등록한 내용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 문제될 게 없고요. 뭐 대항력 이런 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개별 매각이라고 한다. 그래서 사건 번호 하나에 여러 개의 물건 번호가 있는 것을 개별 매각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개별 매각이 경매에서 왜 또 이렇게 의미가 있냐 하면, 자, 요거예요. 개별 매각의 경우에는 요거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 개별 매각의 경우에는 사건 번호 하나에 여러 개의 물건이 경매 진행되는 경우이므로 조건이 동일한 경우라면 물건 번호가 뒤쪽의 물건을 선택해서 입찰에 참가하는 것이 요령이다. 이게 이제 경매의 입찰 포인트인데요, 이게. 자, 예컨대 이런 얘기예요, 지금. 이 사건이 지금 사건 번호가 2008 타경 38616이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1번이고 2번이고 3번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렇게 여기는 지금 물건 번호가 3개예요. 물건 번호가 1, 2, 3번인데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2019 타경. 근데 1, 2, 3, 4 사건에 물건 번호가 1번부터요 131번까지 나온 적이 있어요. 상가가 통으로 경매가 나왔어. 통으로 구분 상가가. 그래서 이걸 낙찰받기 위해서 그 당시에 이제 저희 경매에 듣던 분들이 공동투작에서 한 30명 정도가 돈을 모아가지고 이제 130억, 이게 이제 한 500 몇 억이, 500 몇십이었는데 130억까지 떨어졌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이제 그걸 응찰하기 위해서 한 40명 정도가 모여가지고 이제 이걸 분석하러 현장도 가고 그랬어요. 등기부를 띄었는데 등기부만 거의 뭐 몇십만 원치가 됐어요. 그래서 그거 다 떼가지고 큰 교실에 앉아가지고 분단별로 앉아가지고 쫙 분석하고 이제 했던 기억이 나는데, 자, 그래서 1번부터 이제 131번까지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어느 1번부터 이제 1번, 2번 애가 쫙 있을 건데, 1번, 2번 애가 쭉 이렇게 물건이 있는데 어느 쪽으로 응찰해야지 수익률이 좀 높아질 수 있겠냐, 이런 뜻이에요. 그럴 때 가능하면 어느 쪽으로 가라고요? 뒤쪽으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뭔 얘기냐면, 자, 2019 타경 1234의 물건번호 1번이다. 그러면 대표 사건 번호가 2019 1234면 1번이 대표적인 물건으로 딱 떠요. 사이트에, 경매 사이트에. 그러면 보통 분들이 이제 물건을 보면 2019 타경 1234 1번 물건만 딱 먼저 볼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보고 좋다 나쁘다 확인하고, 아니면 그냥 넘어가고 또 이제 괜찮네 라고 한다 이거죠. 그러면 보니까 물건 번호가 있다 이거야. 그러면 또 이게 물건 번호가 있는데도 물건 번호가 무슨 의미인지 모르는 분도 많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경매를 이렇게 정치하게 배우지 않은 분들은요, 이 개별 매각에 대해서 잘 이 개념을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1번이 나와 있으면 그냥 이게 대표 물건인가 보다. 그리고 다른 물건은 돌아가는 거예요. 안 보고. 그런데 사실은 1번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별개의 물건이 130개가 더 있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그럼 이럴 때 만약에 그러면 일반인은 이게 1번 이외에 2번, 3번이 있는 것조차도 모를 수도 많고, 안다고 하더라도 이제 압니다. 그럼 이거 개별 매각이구나. 배운 대로 알아 이제. 아, 개별 매각이구나. 그럼 1번 보니까 별로 안 좋아. 금액이 좀 비싸 보여. 그럼 2번을 그 다음에 열어봐야 되잖아요. 그럼 2번을 열려면 손수 2번을 클릭을 또 해서 열어야 돼요. 그것도 아니야. 그럼 3번도 클릭을 이렇게 열어야 된다. 그러면 보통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1번 열어보고 2번, 3번, 한 4번, 5번 정도 가다가 이제 서서히 지치기 시작하죠. 비슷한가 본데? 이러고 끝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만약에 좋은 물건 나왔어. 그럼 이거 응찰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응찰하는 사람이 보통 한 5, 6명이 들어가요, 보면. 그런데 뒤에서부터 열면 당연히 뒤에까지 끈기 있게 130 몇 개를 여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근데 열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게 돈인 거예요. 중간에 좋은 물건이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열어봐야 되는데, 그래서 가능하면 앞쪽으로부터 열기 시작하니까 앞쪽이 당연히 경쟁률이 높아고 낙찰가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능하면 어디서부터 연다고요? 예, 뒤에서부터 여는 거예요. 그럼 뭐 방금 보신 것처럼 또 제 강의를 듣는 분은 전부 뒤에서부터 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또 뒤에서부터 한참 가서 한 120번대쯤 이때부터 열어보는 거예요, 일부러.
그러면 실제로 보면 수익률이 한 20%까지도 차이가 나요. 실제 130개 나왔는데 중간에 숨어있는 걸 낙찰받은 사람은 뒤에 거 앞에 거 낙찰받은 사람보다 수익률 한 20% 높더라. 이런 거예요. 낙찰가도 낮고 경쟁자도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물건은 끈기 있게 130개를 다 열어보고 분석한 사람이 먹는 거다. 좀 더 높은 수익을 먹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가능하면 개별 매각에는 어느 물건은요, 뒤쪽 중에서도 어느 쪽으로? 뒤쪽에 가서 <laughs> 앞쪽 물건을 노려라 이거예요. 앞에서부터 하지 말고요. 뒤에서부터 봐서 그리고 좀 더 앞으로 가서 물건부터 응찰하는 연습을 하라 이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별것도 아닙니다만. 그 다음에 개별 매각에 해당하는 경우 주의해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이건 주의사항이네요. 물건번호가 부여된 여긴 세 개니까 세 개의 상가 전부가 낙찰될 때까지 배당기일이 결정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즉 모든 물건을 매각하고 그 매각대금을 합해서 채권자와 이해관계인에게 배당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 배당기일이 잡히지 않으면 낙찰자가 신청한 인도명령 결정도 늦어지게 될 수 있다는 거. 그 임차인이 배당을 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인 경우에는 배당 종기가 늦어질 거니까, 배당기일이 늦게 잡히니까 그 배당을 받고 그리고 나가야 하는 상황에 대한 인도명령을 할 건데, 배당기일이 다 팔릴 때까지 하나가 좀 복잡해 가지고 하나는 한 몇 개월 전에 낙찰돼 끝났는데 이게 배당이 이제 하나가 낙찰이 안 되면 배당기일도 그 이후에 잡히니까 한 4주 후에 잡히는 거니까 한 5, 6개월 늦어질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주의해서 생각을 하시고 응찰해야 됩니다. 그래서 개별 매각 입찰 포인트 요 두 가지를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요 두 가지를. 자, 이게 이제 개별 매각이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일괄 매각인데요. 한꺼번에 경매한다 그 얘기 있죠? 일괄 매각. 중앙 6개 2007 타경 8687 사건입니다. 다세대고요. 자, 이걸 좀 잘 봐야 되겠는데, 이거를 이제 처음 이제 기초가 흔들리는 분은 이게 어떤 형태로 어떻게 나온지 모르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자, 먼저 다세대예요. 강제경매고 다세대다. 채권자 신한은행이다. 뭐 채무자는 서명이고, 채무자는 서명이고 소유자는 서창외 3인. 그러니까 3인 공유란 얘기네. 아, 3인 공유다. 3명이 공동 소유하는 거다. 이런 얘기네요. 감정가격은 38억이에요. 38억. 최저가격이 19억까지 떨어졌어요. 거의 반토막 났네. 괜찮은가 본데. 일단 이렇습니다. 그리고 아, 지분 경매네. 그리고 공유자가 공유자 우선 매수 신청. 자, 이건 공유지분 할 때 이제 배우면 배울 거고요. 지분이 나온 거야. 그러니까 전체가 나온 게 아니고 지분이 나왔다. 일단 이런 거 정도는 이제 아셔야 되고. 그런데 자, 물건을 봤더니 물건은 강남구 삼성동 모젤하임 1층 101호가 나온 게 아니고 101호만 나온 게 아니고요. 101호, 201호, 302호, 304호, 끈기 있게 열어야 되겠네요. 401호, 402호, 403호, 404호, 501호, 502호, 503호, 601호 가 일괄매각. 아, 일괄매각이네. 원래는 그럼 구분 등기되어 있는 이 다세대는 호마다 경매가 돼야 되는 건데 이 13개가 13개, 13채. 다세대 빌라 13채가 13채를 일괄해서 매각한다. 하나씩 안 판다 이거예요. 13개 다 사라 이거예요. 이걸 일괄매각한다. 일괄입찰이라고 한다 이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 13채를 다 파는 것도 아니고 그 중에서 지분만 판다 이거예요. 복잡한 거예요 이거는요. 이런 거 잘 모르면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는 분이 많이 있을 수 있다. 자, 여기서 보면 38억이 뭐냐면 다세대 빌라 다세대 13채의 지분이에요. 그것도 13채인데 13채를 <laughs> 한몫 낙찰받는 건데 그것도 온전한 독립 소유 물건을 사는 게 아니고 지분인데 얼마 지분이냐면 100분의 45예요. 100분의 45를 산다, 지분. 그러니까 이 13채의 100분의 45 지분어치가 38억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이 100분의 45가 38억이면 그럼 전체 가격이 얼마냐? 전체 총가격. 이 빌라 13채의 전체 총 가격은 얼마 정도 되겠냐 이거예요. 13채가. 그러면 45가 이만큼이니까 55가 있겠네요. 45 있고 56이 있겠네. 56이. 그러면 이걸 계산해 보니까 총 가격은 86억 정도 되네. 86억 5천 120만 원. 이 총 가격이고 그 중에서 100분의 45가 38억이라는 얘기네.
그러면 나머지 아까 55는 45고 100분의 55 가격은 그러면 얼마 정도가 되냐면 47억 5756만 원 정도 되네. 그리고 이걸 더하는 거네. 더하기 38억 9255만 4천 원을 더하면 요 총 금액이 나온다, 이런 얘기네. 그래야 이제 이게 전체 가격이 이게 얼마라는 걸 알아야 되고, 그래서 이거를 연체 가격 나누기 14채로 나누니까 한 채당 가격은 약 6억 정도 되는구나. 6억 6,539만 3,846이다. 그럼 이제 이걸 알아야 이 한 채당 가격이 과연 이 6억 정도 시세가 정확한가 판단하고 이거보다 비싸다 싸다를 판단하고 응찰하셔야 된다. 그 얘기네. 그래서 이제 이 전체 가격을 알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파는 게 아니고 13채를 일괄해서 사는데 그것도 전체를 다 사는 것도 아니고 100분의 45 어치만 내게 되는 거다. 그럼 이제 호별로 이제 낙찰을 받았어요. 호별로 낙찰 받았다 이거. 그럼 101호 중에서도 100분의 45만 내 거야. 100분의 55는 내 게 아니야. 이런 얘기예요. 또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201호도 100분의 45만 내가 낙찰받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거를 13채를 갖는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걸 일괄매각이라고 한다라는 거. 조금 복잡한 그런 얘기입니다만 나중에 이런 것도 이제 정착하게 알아야지 이 물건이 어떤 상태이고 이게 싸게 받았는지 비싸게 받았는지를 스스로 가늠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개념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